아, 오늘 제가 진짜 바쁜 시간인데 여러분들 저기를 찾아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고마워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박수.
아, 이미, 이미 전부터 자꾸 팬미팅 하자, 팬미팅 하자 한 이 년은 밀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래서 간단히 이렇게 했는데 팬미팅이라기보다도 여기가 제, 제가 다니는 교회 밑에 이 층입니다. 삼 층은 저 다니는 교회고 사 층은 사택이고요. 이게 우리 행복마을 교회에서 하는 건강한 커피 연구소 탈북민들이 일자리 창출 때문에 만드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 공간에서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과 같이 보고 싶고 그리운 얼굴들을 같이 커피 한 잔 마시며 수다 떠는 시간을 가지자 해서 오늘 갑자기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갑자기 했는데도 많은 곳에서 찾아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고마운데요. 우선 여기 오늘 참가하신 분들, 제가 아는 분들 소개시켜드리자면 저희들 진짜 제일 먼저 팬이 된 분이 한 분 있었는데 지금 오지 않았습니다. 제일 먼저 그분들 계시고, 저기 앉아있는 저 행복 메시저님, 주몽님, 그 다음에 초심님, 그 다음에 우선 여기 생각지 않게 온 분들, 저기 앉아있는 신박봉선이라고 우리 탈북민들 새터민 쉼터 회장님입니다. 삼만 명, 회원들 삼만 명. 네.
일어나셔.
부탁드립니다. 네. 초대하신 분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는 어, 남남북녀 결혼정보회사 첫 사장님, 대한민국에서 지금은 베트남 국제결혼회사 대표님. 네. 그 혼자 되시는 분들 잘 보입시오. <laughs> 여기서 잘 보이면 네. 뭐 쌍 지어줄 수 있습니다. 돈은 좀 적다 해갖고. <laughs> 그리고 다음번에는 저기 어이님, 예, 진짜 우연찮게 수와진의 그 수와진이라고 하시죠? 거기에 갔다가 아신 분인데, 아, 너무 고마운 분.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아는 언니, 우리 같은 기수 형부. 그 다음에 일본에서 일 보시다가 이제 이 팬미팅 때문에 막 어저께 금방 비행기로 오셨습니다. 어, 여기 우리 목사님 형분이신데 제가 아주버님 아줌인데 너무 좋은데 너무 팬이 돼가지고, 아, 오늘도 근데 선물 많이 싸는데 그건 혼자 먹겠습니다. <laughs> 너무 고마운 분. 네. 그다음에 형분이 소개시켜서 이분들도 오시고, 예. 그 다음에 야는 우리 고향에 저가 같이 학교 다니고 같이 다니던 내 딱 친구 동생. 네.
네. 김포에서 왔어, 김포. 그 다음에 이 딱 친구, 이 동생 나그네. 네, 네, 네. 그래, 이렇게 다.
동생 뭐라고요?
나그네, 예. 그리고, 네, 그리고 제가 다시 소개시킬 분인데, 우리 우영,
나그네?
그리고 여자를 안까이라고 안까이.
제가 인천 남동구 우영 소방대원이란 말입니다. 우리 우영 소방대에서 부대장님, 총무님, 서무님, 대원님 네 분이 오셨는데, 저기 총무님이는 저희가 어처구니 없이 이게 생방송을 하다가 만난, 아, 나도 서창동에서 산다 해서 만난 팬분인데 저분을 만나겠다고 얼굴도 모르는 게 저 인천 저 소래 생태공원 있죠?
안까이. 예. 안사람 안까이. 오징어를 낙지, 낙지라 그러고.
그러니까 소래습지 생태공원 거기서 만나자 해서 가게에서 만나자 해서 바람이 생생 부는 날에 지금 만나기로 얼굴도 모르며 접선했는데 <laughs> 완전 공, 아니 공작원들이 접선하는 것처럼 지금 딱 만났는데 글쎄 아, 예를 들어서 아 그럼 오후 세 시에 만납시다 했는데 저분이 나를 삼십 분 동안 그 바람이 쌩쌩 불다가 늦게 온 거 여기를 나왔어.
아, 또, 야, 이거 오랜만에 듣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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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를 나오라고. <laughs> 그래 오늘 사상구장 투쟁해. <laughs> 서해. 응.
안녕하세요.
응.
저도 이제 지금 송죽이가 하는 그거에 반론을 제기해야 돼요. 왜냐면 진짜 유튜브를 잠깐 보다가 어 그러면 같은 서창동이니까 만날까요 했는데 가면서 소래 생태공원이 어디더라부터 생각해보니까 애기들 다섯 살 때 애기들을 데리고 체험을 갔던 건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응.
근데 그날따라 하필이면 구월동에서 이제 소방서에서 저희가 그 저 교육을 했었는데 거기서부터 소래 생태공원까지 진짜 제가 몸이 이렇잖아요. 거의 진짜 엄청 달려서 간 거예요.
응. 응. 응.
하고 물어 물어 갔더니 그래도 처음이니까 삼십 분 기다려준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딱 갔더니 나는 봤으니까 알겠고 이쪽은 나를 모르잖아요. 제 첫 마디가 뭐였냐면 우리가 동갑이죠. 이거였었어요.
나이 같습니다.
동갑이에요.
응.
동갑이고 생일이 빨라서 언니죠 뭐. <laughs> 네, 오늘 이제 그, 그런 계기로 저희가 이제 또 의용소방대를 오게 돼서 제가 참 이게 진짜 멀리 온 친구여서 제가 되게 좀 마음이 애틋하고 그런 친구예요.
음.
그래서 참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래, 지금도 변함없이 이렇게 같이 다니고 심심하면 냉면도 해먹고 음식도 해먹고 저희 집에서 우영소방대원들이 제가 탈북민이 혼자란 말입니다. 우영소방대원들이 그러니까 많이 챙겨주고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 자리를 만드느라고 오늘 제일 고생해주고 정말 말없이 도와주신 우리 사모님.
<laughs> 일어나 박수.
사모님 여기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사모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너무 고마운 분.
음, 어, 이곳은 어, 커피를 드시면서 또 이렇게 공간이 넓은 이유는 이렇게 이렇게 모임을 할 수 있도록 어, 그걸 처음부터 계획하고 만든 곳이었거든요.
<laughs> 음.
그래서 그 모임에 합당하게 오늘 또 이렇게 북향민, 어, 저희가 북향민 공동체 교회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북향민들이 많이 오셔서 이런 일을 또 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그 의도에 맞게 오늘 이 행사가 이루어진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또 우리 송죽 집사님은 저희 성도님이시면서 또 저희 모든 일을 잘 도와주시는 분이셔요. 그래서 늘 또 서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 성도님이십니다.
에이, 무슨. <laughs> 어, 감사합니다.
네.
제가 항상 너무 고맙고요. 그 다음에, 아, 감독님, 그, 저 자켓의 끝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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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닙니다. 오늘, 그 다음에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다 소개시켜주고픈데 아직 지금 채 오지 않은 분들도 있단 말입니다. 그분들은 오늘 저리 자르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정말 저인데 항상 제가 이제 생방송 하다가 힘들면 오나 가영아 언니가 오늘 너무 힘든데 같이 좀 하자 하면 그저 한달음에 비 오든 눈이 오든 달려오든 여러분들도 얼굴마다 고가영 동무 고가영 동무 여기 와라 가영아. 아, 가영아 이리 와. 음, 가영이 한마디.
아, 이거 이런 데서 좀 사람들 많이 보면 좀 말을 잘 못해요.
응. 아이고 일 없습니다. 빨리 합소. <laughs>
<laughs> 아, 또 언니 팬미팅 한다고 해가지고 또 처음이고 이런 경험도 처음이고 사람들이 요만큼 많이 올려나 생각도 많이 했는데 아, 너무 이렇게 북한 음식을 맛보이고 내 고향을 자랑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자리였어요.
음. 아유.
예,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생방송에서 또 잘 못한 거 생활총화도 잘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니, 저 질문 있습니다.
아.
질문 있어요.
네.
잠시만요.
저 사모님하고
어, 어. 응.
네.
같은 고씨인데 어떻게 되세요?
아, 예, 같은 곳이 제주 곳입니다. 예. <laughs>
자매가 아니에요?
아, 아니면, 아, 부, 사모님은 북한 분이 아니세요. 이게 남한 분이시고, 제가
한국 분입니다.
그거는 아는데 일부러 여쭤본 겁니다.
북한에서. 아, 네.
야, 오이네. <laughs> 가족들은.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소개 사실은 많은 분들이 오시기라고 해서 약속해서 전 명단 온 게 제가 기억하고 아는 분들만 다 그저 여러분들 절반은 생각이 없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오셨으니까 그 전에 인원을 계산하니까 한 서른두 명이 되더라고요. 그래, 아, 이분들이 찾아와서 된다 했는데는 이제 문자도 온 거 보니까 오늘 토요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행사들이 많이 몰려더라고요. 그래서 뭐 리해한다, 양해구한다 분들, 그분들을 또 이런 방송을 통해서 그분들이 또 저희한테 응원해 주셔서 같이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 인사드리고요. 오늘 저 유튜브를 촬영해 주시는 분들 탈북민 부부입니다. 네, 그래서 진짜 주성아 티비랑 아시죠? 유튜브에 주성아 티비 감독 해주고 촬영해주고 다 편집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소연 티비 이소연 티비도 다 해주시는 분들, 탈북민들 채널들 많이 도와주시고
아, 주성아 티비. 저 많이 보고 있어요. 그분이시구나. 음.
그리고요.
지금부터 많이 해주는 분들. 어!
여기 두 분이 저기 우리 새터민 쉼터 사무국장님이시고요.
아유.
아.
여기는 이사님이십니다.
아.
회장님 조롱조롱하면 지금 새터민 대표입니까? 아, 역시 자기 식구를, 아, 저도 새터민 쉼터입니다.
거렁거렁 하면서.
예?
네, 회원입니다.
아, 그래서 진짜 열심히 사시는 분들. 그래서 오늘 제가 어저께 아내가 원래 유튜브에다 여러분들 다 담고 싶어서, 아, 내가 이거 촬영해야 되는데 내가 이제 막 이렇게 하기 너무 불편해서 밤에 어저께 연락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와주시겠다 해가지고 제가 너무 고마워서. 그래 오늘 이렇게 말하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걸 저나 가영이나 여기 탈북민들 몇 분 계시지 않습니까? 궁금한 거 질문 다 하는 시간. 그러니까 저 막말에 제가 연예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 평범한 탈북민의 한 사람이고 여기 행복마을 교회 한 성도니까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
연예인이죠. 연예인이죠.
질문하시고 거 질문하시고 서로 하는 거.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이 크지 않은 공간이지만 이 큰 공간에서 정말 큰 마음들이 오고 가는데 저는 그게 너무 고마워서 저희 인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
야, 그럼 저 일 냅니다, 아예. 네? 일 냅니다.
여기 앉으면 안 되고 저쪽으로 앉으셔야 돼요.
음. 예, 그 다음에는 질문하실 분들 서로 하시면서, 예, 여기서
자, 여기 앉아서 송죽 언니도 여기 앉아서 질문 많이 해주세요.
저기 앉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 끝에.
음.
저 끝에.
저, 저 작가님.
어.
음. 아, 뭐 의자 너무 높잖아.
그치? 아, 여기 있잖아, 언니.
음. 어, 요거, 요거.
네네. 어떤 커피를 드릴까요?
어떤 게 있나요? 블랙 말고 또 뭐 라떼
아니, 내 여기 앉으니까 책임비스 같잖아.
네, 라떼는 저희가 없고요.
응?
아, 그냥
아니, 내 여기 앉으니까 광고 같아.
네, 따뜻한 커피 드릴까요?
예, 예, 예.
따뜻한
조금 당겨올까요?
아니, 아니야, 됐어.
괜찮아요?
아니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질문들 하실 분 거, 궁금한 것들 물어보시는 시간. 그 다음에 서로 이렇게 이야기.
우리 새터민 쉼터 홈페이지 우리 사무국장이 다 관리해서 다 만들고 하는 거예요.
가영아, 여기, 가영아, 여기. 가영아.
편, 편집.
가영이랑 여기랑, 그 다음에 대표님. 대표님이랑 저기서 같이 질문, 탈북민들, 북한 사람들 궁금한 것들 이렇게, 이렇게.
어, 그러구나.
물어봐서 물어보면 답변해드리고 이런 거. 음.
각자 임무를 주는 것 같아. 언니 직장장 같아, 분들.
그 군인위원장 같잖아, 나.
반장 같습니다, 반장.
응? 응. 너무너무 고맙다.
각기 임무를 딱딱딱 주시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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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기, 저기 우리 우영소방대 언니들이 다 한국 분들인데 너무, 너무 고마운 분들 많이 도와주고 그래도 근데 저 세 분은 영상 나오면 좀 안 되고 해가지고 지금 저 태견이 친구 혼자만 이제 내게 인터뷰 안기고 그다음 저쪽 분들은 사실은 좀 이런 거 좀 뭐랄까 아직 좀 쑥스러워요. 그래서 내가 피하는 좀. 저쪽 한국 분들이야 다 저기 우영소방대. 음. 그래가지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또 오늘 몇 명이 지금 모아서 멘차고 행사하고 하니까 나 시간은 짜내고 한데 좀 늦어질 거 늦어질 것 같으면 그래네. 아이고 마음 놓고 일 다 보시라고 이런 거. 음, 음,
공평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상하고
주말에 바쁜 게 많아.
음. 그래도 오늘 이번에 음, 음, 음.
바쁜데 그때 오늘 일하게 된 거 일하지 말고 내일 일하자 그래가지고 시간 될 수가 없어.
아유, 그러게 의원님 바쁘잖아. 음.
쭉쭉 잘 찍어봐.
잠깐만.